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사일 목요일 코로나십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오늘 그 질병청 발표에 의하면, 어, 신규 확진자 삼십구만 오천오백구십팔 명, 그러니까 거의 사십만 명이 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뭐 육십이만 명까지 나온 적이 있지만 어쨌든 거의 사십만 명이 나왔다는 것도 이건 뭐 예상치 않은, 어, 많은 환자가 있고, 뭐 주변에서도, 어, 매일 전화가 옵니다. 뭐, 어, 가까운 사람이든 뭐 원내 직원이든, 어, 주변에서 이제 확진됐다. 뭐 가족 사이에 걸렸든 뭐 직장에서 걸렸든 어디서 걸렸는지 모르겠다. 또 외래에서 제가 진료 보든 쭉 다니던 환자분들도, 어, 점차, 아, 최근에 걸린 적이 있다. 뭐 일주일 격리 마치고 나왔다. 뭐 생각보다 증상이 뭐 약했다는 분도 있고 너무 심했다는 분도 있고, 어, 거의 이제 코로나 특히 오미크론 감염이 일상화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뭐 일상으로 복귀가 아니라 오미크론의 일상화가 된 것이죠. 어, 누적 확진자가 이제 천팔십이만 명, 아, 그러니까 인구의, 어, 한 이십일 퍼센트가 이제 누적 확진자가 돼서, 어, 이십 퍼센트가 널, 어, 넘으면서 이제 실제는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도 볼 수가 있는데, 어, 점차 이 뭐 자연 감염 후에 이제 면역을 획득한 분, 또 백신 접종 후에 이제 면역을 획득한 분의 이제 비율이 늘면서, 아, 그 바이러스가, 아, 먹잇감을 찾기가 어려워지면서 점차 확진자는 줄어들고, 아, 위기가 이제 넘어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지금 삼 차 접종이 육십삼 퍼센트고, 이 삼 차 접종한 경우에 이제 오미크론의 한 칠십사 퍼센트 정도, 어, 감염 예방이 된다고 하니까, 아, 어떻게 보면 이제 육십삼 퍼센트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인구가 이제 백신 접종 후 오미크론 방어 효과인데, 사실 그마저도, 어, 육십 세 이상이 십이월에 맞고 지금, 어, 삼 개월이 됐기 때문에 그 사십 퍼센트의 인구도 사실은 다 오미크론 방어 어, 면역이 있다라고 볼 수는 없죠. 뭐 좀 디스카운트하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갖고 있다고 보고, 그러면은 이 스텔스 오미크론이 최근에 늘면서, 어, 면역을 획득한 저 구백만 명 정도, 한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인구의 한 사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가, 아, 면역을, 오미크론에 대한 면역을 가지고 있다, 어, 방어 면역을 갖고 있다라고, 이게 추정입니다. 예. 뭐 워낙 언제 정점을 찍고 몇 명이 나오고 내려갈 거냐에 대한 질문이 아주 많아서 이제 어떤 추산을 해본 건데, 예, 이제 인구의 뭐 한 사십오 내지 오십 퍼센트는 이제 방어 면역이 있지만 아직도, 어, 주변에서 오미크론에 안 걸린 사람이 훨씬 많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당분간, 어, 뭐 지금 정점을 육십이만 명에서 찍고 내려가는 것일 수도 있고, 또 한번 뭐 올라가서 더 육십이만 명 넘을 수도 있지만은 사실 육십이만 명은 만만치 않은 신규 확진자 수 최고치이기 때문에, 어, 그보다는, 아, 이제 정점은 육십이만 명에서 이제, 어, 서서히 내려가는 오르락내리락, 뭐 여전히 이제 주말에 검사가 줄면서, 어, 확진자는 줄었다가 또, 어, 화수목금 해서 올라갔다가 이런, 어, 현상이 당분간 계속되면서 서서히 내려가겠죠. 어쨌든 뭐 오미크론 감염의 일상화, 또 아직도 오미크론에 감염되지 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 신규 확진자는 계속 일어날 것이다. 지금 저 신규 확진자의 에, 오늘 발표에 의하면, 어, 십팔 퍼센트가 육십 세 이상이라는 거죠. 이제 그 얘기는, 어, 중증 사망자가 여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소아 <coughs> 청소년, 어, 십팔 세 이하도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많습니다. 이제 학교에서 많이 이제 유행하면서 이제 이런 현상들이 있는데 여전히, 에, 아직은, 어, 신규 확진자가, 어, 많이 나오는 시기가, 어, 이어질 것이다. 지금 위중증 환자는 천팔십이 명, 팔십일 명, 사망자는 사백칠십 명입니다. 그러니까 위중증 환자가 오히려 감소하는 <clears throat> 패턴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사망자가 지금 사백칠십 명이니까 뭐, 에, 보통 환자가 진단받고 경증, 중등증, 중증, 위중증이 되고 그중에 사망자가 생기니까 사망자가 사백칠십 명이 한꺼번에 생기다 보니까 위중증 환자가, 아, 늘 틈이 없죠. 오히려 감소하죠. 그러니까 위중증 환자로 새로 진입한 환자가 있고 위중증 치료 중에 사망 환자가 사백칠십 명이 생기다 보니까, 에, 새로 위중증이 된 환자분다 사망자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위중증 환자 수가 이제 감소하는 그런 아이러니를 빚고 있는 거죠. 지금 <clears throat> 사망자가 이제 사백칠십 명은 어, 이, 삼 주 전에 일일 신규 확진자 뭐 이십오만 명 정도에서 나왔던 수치니만큼 어, 오십만 명, 육십만 명까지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던 그때 감염된 분들이 이제 이, 삼 주 뒤에 어, 투병 중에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사망자는 지금 사망자의 이제 두 배 이상 거의 팔구백 명도 나올 수가 있는, 어, 상황이라는 것이고, 지금 누적 확진자, 누적 사망자가 만 삼천구백 명입니다. 거의 만 사천 명이죠. 뭐 치사율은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어, 최근 정체 상태지만, 에, 누적 사망자가, 아, 계속, 어, 눈덩이처럼 불고 있습니다. 초과 사망이, 에, 뭐 얼마가 될 거냐. 그러니까 누적 사망자에 플러스해서, 어, 확진되지 않은 채로 돌아가신 코로나 환자, 또 코로나 환자 진료 때문에 적시에 치료를 못 받고 돌아가신 분, 이거 다 합치면 이제 누적 사망자인데, 뭐 추산이긴 하지만, 아, 삼만 명 내지 육만 명, 어, 올 여름에 가서 이제 봐야 되겠지만은, 어, 상당히 많은, 어, 그 추가 사망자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중환자가 병상 가동률이 뭐 육십사 점 육 퍼센트라고 그러지만 이건, 어, 현장은 거의 꽉 찼다고 보는 것이고요. 이건 뭐 숫자상으로, 어, 그 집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 재택치료자는 백팔십칠만 명, 집중관리군이 이십칠만 구천 명. 그러니까 이제는 뭐 어떤 그 재택치료에서 해제된 분이 있고 새로 재택치료하는 분이 어떤 이제 평형 상태를 이뤄서, 에, 재택치료가 한 이, 뭐 이백만 명 안팎, 어, 집중관리군은, 어, 거의 삼십만 명 안팎. 어제 이제, 어, 육십 세 이상 또 기저질환자에서 알에이티 양성인 경우는 집중관리군에서 또 뺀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뭐 팍스로비드를 더 원활하게 처방받을 수 있어서 그렇다고는 했지만은 그거는 뭐 핑계라고 봅니다. 지금 정부의 발표는 뭐 사망자의 기저질환자가 너무 많아서 코로나가 아니라 기저질환 때문에 돌아가셨다 이렇게까지, 어, 돌려대고 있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사망자의 구십오 퍼센트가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데 그럼 코로나 사망자는 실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그런 궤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 납득되지 않는, 어, 조치들이 연이어지고 있고, 사실 현장에 있는 이제 또 치료받는 국민도 상당히 이제, 어, 어려움이 있고 의료진들도, 어, 사실 좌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현재 아직은 뭐 어려운 위기 상황이고, 이것은 이제 질병관리청의 홈페이지에 있는 코로나십구 환자 주간 발생 추이인데, 어, 인구 십만 명당 사망자 수 왼쪽 위에, 아, 오른쪽 위에 이제 녹색은 인구 십만 명당, 어, 위중증 환자, 아, 발생률, 그리고, 어, 왼쪽 아래는 이제 인구 십만 명당, 어, 신규 입원자, 꾸준히 신규 입원이, 에, 축적되고 있죠. 그 다음에 확진자도, 어, 이건 주간 평균입니다. 어, 삼월 셋째 주에, 어, 인구 십만 명당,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오천사백팔십사 명, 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고, 지금 뭐 지표가 계속 안 좋은 상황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보도자료에 나온, 어, 코로나십구 사망자 위중증 환자 현황인데, 어, 육십 세 이상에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에, 사망자가 여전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이제 구십사 퍼센트 정도가 육십사, 어, 육십 세 이상에서 사망자가 나오고 있고, 지금 누적 사망자를 보면 뭐 영에서 구 세에서 여덟 명, 십 대는, 어, 두 명, 이십 대에서 서른네 명이 코로나로 사망했습니다. 삼십 대는 칠십삼 명. 그러니까 이것이 사실, 어, 치사율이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이제 낮다고는 하지만, 어, 이 이십 대, 삼십 대에서 사실 독감으로, 어, 사망을 잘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전히 이제 코로나는 위협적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Our World in Data를 보면 이 삼월 이십이일자로 인-, 인구 백만 명당 일일 신규 확진자를 보면 한국이 일 위입니다. 어, 계속 일 위고 칠천칠백구십 명이죠. 예, 칠 일, 칠 일 이동평균, 일주일 이동평균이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이제 정점을 육십이만 명, 어, 에서 약간 감소하다가 다시 늘어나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이제 저희 우리나라 다음에는 이제 뉴질랜드, 베트남, 홍콩, 그러니까 서태평양하고 이제 오세아니아가 지금 오미크론의 가장 큰, 어, 환자 발생을 보이고 있고, 저 밑에 보시면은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태리, 이 서유럽 국가들이 스텔스 오미크론이 늘면서 최근에 다시 늘고 있다. 어, 단 미국, 캐나다는 아직은, 어, 저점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미국도 스텔스 오미크론이 늘면서, 어, 환자가 늘 것으로 지금, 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이처럼 아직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어, 일 위의 그런 오명을, 어, 쓰고 있는데, 어, 신규, 이것은 이제 주간 단위로 인구 백만 명당 신규 일일 입원 환자입니다. 삼월 이십이일자인데 여기도 보시면 한국이, 어, 제일, 어, 많죠. 그 인구 백만 명당 신규, 어, 입원 환자 수도, 어, 늘고 있고, 이제 영국이 최근에 이제 사실 영국은 뭐 지금 거리두기도 안 하고 마스크 의무화도 안 하고 다 풀었습니다. 그리고, 어, 검사도 안 해주고, 어, 일상으로 이제 보리스 존슨 총리가 선언을 했는데, 에, 스텔스 오미크론이 늘면서, 어, 신규 환자가 늘고 또 입원 환자도 지금 늘고 있습니다. 프랑스도 좀 늘고 있고요. 어, 미국은 여전히 지금 감소 추세에 있지만은 지금 스텔스 오미크론이 이 관건이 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인구 백만 명당 중환자실 입원 환자 보면은 삼월 이십이일입니다. 그러니까 독일이 우리보다는 더 많이 중환자실 입원 환자고 우리가, 어, 여전히 증가 추세에 있다. 지금 뭐 중환자 병실 가동률, 어, 얘기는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꽉 차 있고, 어, 사망자가 연일, 어, 사-, 삼백 명대, 사백 명대가 되다 보니까 사실, 어, 이 중환자실에서 많이 돌아가시고 비고 또 새로 생기고, 예, 그런 상황이다. 어, 지금 프랑스라든지 이제 이태리는 아직은 낮은 상황인데 스텔스 오미크론이 늘면서 아마 뒤이어, 어, 중환, 어, 입원 환자, 중환자 입원 환자가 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인구 백만 명당, 아, 일일 신규 사망자입니다. 삼월 이십이일인데 이 보시면은, 어, 한국이 그 인구 백만 명당 일일 신규 사망자 일주일 이동 평균입니다. 예, 여기도 뭐 압도적으로 지금 육 점 육삼 명, 어, 높고 급격하게 늘고 있다. 그럼 뭐 뉴질랜드나 독일이나 뭐 영국, 베트남 이런 데보다도 훨씬 지금 사망자, 신규 사망자가 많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화장장에, 어, 그, 그 화로에 이제 화장, 시신 화장할 그 여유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적체가 되고 뭐 영안실에, 어, 시신을, 어, 보관할 냉장 시설도 부족한 상황이라고 하니 참 어, 이게 어려운 상황이고, 뭐 우리가 뭐 계절 독감을 겨울에 유행하면서 이렇게 화장장이 부족할 정도로 사망자가 발생한 적이 없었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계절 독감이 아닌 것인데 자꾸 계절 독감 운운하면서 어, 국민들의 이제 긴장감만 어, 그 무장해제만 시키는 것 같습니다. 이상 어, 오늘 어, 코로나십구 브리핑을 이제 마치고 이제 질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돈키호테님 질문인데요. 수고하십니다. 육십이 세인데요. 삼, 육십이 세인데요. 그러니까 삼 차 접종 후 삼 개월 지났는데 사 차 접종이 유리한가요? 예, 지금 사 차 접종은 어, 요양병원 입소자, 또 그 요양병원의 이제 근무자, 그다음에 면역 저하 환자의 사 차 접종은 권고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아, 권고하고 있고요. 지금 아마 육십이 세시니까 어, 육십 세 이상의 이제 고위험군 연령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뭐 다른 기저질환은 없으신 것 같은데 사 차 접종이 뭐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삼 차 접종 후에도 아, 오미크론을 종종 걸리기 때문에 에, 사 차 접종을 하면 어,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자료가 나왔지만은 어, 사 차 접종을 하면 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예방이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어, 우리가 뭐 기본 접종이나 이럴 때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런 효과는 아니지만 어, 추가적으로 사 차 접종을 하시게 되면 어, 오미크론 예방 효과는 어, 부가적으로 생긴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어떤 선택적으로, 선택적으로, 어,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 그 다음에 라이프리덤님 질문입니다. 소아 백신 접종 예약이 시작됐는데요. 이미 확진됐던 건강한 소아라면 백신 안 맞도, 안 맞아도 될까요? 예. 지금 소아 백신이 오에서 십일 세는 정부 권고는, 아, 면역 저하 환자라든지 기저질환자는 고위험군이니까 이제 접종을 강하게 권고하고, 아, 나머지 건강한 소아는 이제 학부모님의 선택 사항에 이제 맡겼습니다. 아, 이것은 아마 소아에서는, 아, 그 경증으로 대부분, 아, 그 완치가 되고, 뭐 일부 이제 어, 중증은 이제 아마 고위험군에서 기저질환자에서 나오는 거니까, 어, 일반 건강한 소아는, 어, 선택사항으로 지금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건강한 소아가 아마 확진이 됐었다. 그럼 제가 보기에는 이 오미크론에 한번 걸리면 뭐 백신을, 어, 두 번 맞은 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굳이 맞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건강한 소아가, 어, 지금 백신은 우한 바이러스로 만든, 에, 백신이기 때문에 이 오에서 십일 세에서 오미크론 방어 효과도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오미크론에 걸려서 회복이 됐다면 또 오미크론에 대한 항체나 면역이 유도됐다라고 보고, 아, 한번 걸렸다 회복이 됐다면 굳이 맞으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또 내일또님 질문입니다. 오미크론 감염 후 또 감염될 수 있나요? 예, 뭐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뭐, 어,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이제 실린, 어, 최근 연구 결과를 설명은 드리겠지만은, 지금 오미크론이 이제 주도하면서 우리나라도 스텔스 오미크론이, 어, 최근에 사십일 퍼센트까지 늘었다. 그래서 이제 뭐 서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세계적으로 스텔스 오미크론이 지금 우세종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 어, 다음 주에 우리나라 발표도 아마 스텔스 오미크론이 오십 퍼센트 넘었, 넘을 걸로 이제 생각이 되는데, 지금 관건은 오미크론 감염 후에 이제 당장에 스텔스 오미크론 감염될 수 있느냐? 어, 감염될 수는 있지만은 매우 드물다. 어, 감염이, 어, 손쉽게 일어나진 않는다. 이렇게 결론 먼저 말씀드리는데, 이 덴마크에서, 어, 일찍이 스텔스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돼서 크게 유행을 한, 한, 어, 그 사례가 있어서 덴마크에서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어, 스텔스 오미크론, 어, 그러니까 오미크론을 앓고 스텔스 오미크론 재감염자를 조사를 해봤더니 매우 적더라, 소수였다. 그렇게 흔하게, 어, 그 발생하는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됐고요. 그러니까 스텔스 오미크론은 오미크론보다 전염력이 일 점 오 배가 빠릅니다. 예, 빠르다 보니까 지금, 아, 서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 아, 유행이 잦아들진 않고 가-, 감소됐다가 다시 늘거나, 우리는 지금 뭐 정점인지 정점 구간인지 모르지만은 급격하게 감소를 못하고 지금 여전히, 어, 유행을 하고 있죠. 이것이 아마, 예, 정부의 이제 방역 정책이 전면, 어, 거리두기 해제에 준하는 정도라는 것 플러스, 어, 스텔스 오미크론, 전염력이 빠른 오미크론이 지금, 아, 유행하기 때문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에 대한 답은 될 수, 감염, 오미크론 다음에 스텔스 오미크론 감염 될 수 있지만은 드물다. 어, 단 이제 오미크론이 이제 지금 치사율은 낮고 뭐 전염력은 빠르고 그러면서 아마도 이제 사월 지나면서 이제 감소세가 완마, 어, 뚜렷해지고 또 오월 정도 되면 이제 안정적으로 어, 지금 미국처럼 어, 현저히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지 이제 오, 유월 이후에 새로운 어, 오미크론과 전혀 다른 항원성을 갖는 어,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나타난다 그러면 이제 오미크론 앓고 회복된 뒤에 이제 새로운 변이에 걸릴 수는 있겠죠. 우리가 작년에 칠월부터 어, 델타가 크게 유행해서 많이들 걸렸는데 어, 십이월에 델타가 크게 유행을 했었죠. 어, 이후에 지금 오미크론에 에, 걸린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텔스, 그러니까 어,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걸려서 회복한 후에 어, 변이가 아주 항원성이 많이 바뀐 스텔스의 재감염 사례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오미크론 다음에 새로운 어, 항원성이 많이 바뀐 변이 바이러스가 나온다면 어, 재감염될 수 있는 그런 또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뭐 새로운 변이가 획기적인 그 큰 변이는 없기 때문에 다행입니다만서도 예, 그만큼 이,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그런 변이 이 능력이 어, 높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감시하고 조기에 발견해서 더 이상 국내에 유입해서 어, 유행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워킹맘님 질문입니다. 델타크론도 있던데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델타크론도 어, 지난주에 이제 어, 유럽의 이제 몇몇 국가에서 보고됐고 미국도 보고가 됐죠. 어, 이 델타 변이와 오미크론 변이가 이 하이브리드 융합이 된 겁니다. 뭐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다고는 하지만은 이 구형의 본체는 어, 델타 변이고 이 삐죽삐죽 나와 있는 스파이크는 오미크론 변이가 이렇게 그 하이브리드 짬뽕이 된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유전자 재조합에 의해서 이제 전혀 다른 바이러스가 나오는 변이 바이러스가 나온 셈이 됐는데, 다행히 아직까지 우세종으로 이렇게 확산이 되거나 아, 위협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사례 보고에 불과할 정도이기 때문에 아직 델타크론의 그 특성도 잘 연구 안 돼 있습니다. 아마 어, 조만간 나오겠지만 이 델타크론의 전염력, 또 병독성, 중증화율, 또 백신이나 치료제에 대한 효과 감소, 이런 연구 결과가 아직 어, 제대로 보고는 안 됐는데, 어, 현 시점에서는 아마 그냥 어, 사례 보고 정도고, 앞으로 이것이 뭐 그 지금 우세하게 퍼지고 있는 스텔스 오미크론이나 오미크론처럼 어, 세계적으로 지금 위협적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저희들이 이제 주시는 해야 되겠지만 당장에 이제 위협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질문은 여기까지 받도록 하고, 어, 부탁드리고자 하는 것은 일단은 뭐 코로나에 안 걸리도록 주의하십시오. 이제 코로나에 걸리면 복잡해지죠. 검사 받기도 힘들고, 어, 투약 받기도 힘들고, 재택치료에 이제 어려움도 있고, 가족 간에 또 금방금방 또 퍼지고, 만약 중증이 되면 입원도 쉽지가 않고, 여러 가지가 아, 그 원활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에, 걸리지 않도록 에, 주의하시기를 이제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